북한이 신포조선소에서 잠수함 발사 탄도미사일 SLBM 시험용 선박을 개보수하는 정황을 보이고 있다는 분석이 제기됐다. 이런 가운데 북한은 3,000톤급 잠수함 건조를 완료했으며 추가로 4,000에서 5,000톤급 신형 중대형 잠수함도 건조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다. 미국 북한 전문 매체 38노스는 10일 현지 시간 촬영된 위성사진을 근거로 들면서 북한 함경남도 신포조선소의 SLBM 시험용 바지선에서 미사일 발사관이 제거됐을 가능성이 높다고 주장했다. 이는 기존 발사관 정비 작업이거나 보다 큰 SLBM을 격납 가능한 새 발사관 혹은 신규 발사 프레임으로 교체하는 작업일 수 있다는 것이다. 관련 위성사진을 보면 이날 오전 1시 50분, 6시 한국 시간 오전 10시 50분 현재 미사일 발사관 추정 물체가 트럭에 실린 크레인에 매달린 채 신포조선소의 부유식 드라이독, 선박건조, 수리시설 근처에 있는 것으로 보인다. 이후 오전 5시 7분 위성사진을 보면 미사일 발사관 추정되는 물체가 트럭 짐칸에 놓여 있었다. 38노스는 두 사진에서 나타난 시험용 바지선 위의 검은 동그라미에 대해 미사일 발사관이 탈착된 것이라는 분석을 내놓았다. 따라서 이는 시험용 바지선의 개량 작업이 진행되는 것으로 판단된다는 게 38노스의 견해다. 이를 포함한 일련의 정황에 대해 38노스는 세 가지 시나리오를 추정했다. 첫째는 탄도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는 새 잠수함을 진수하기 위한 준비라는 것이다. 둘째는 더 큰 SLBM을 다룰 수 있도록 시험용 바지선을 개량하는 작업이라는 분석이다. 세 번째와 네 번째는 각각 SLBM 시험을 위한 이른 준비 작업, 일반 정비일 수 있다는 게 38노스의 진단이다. 한편 한미 정보당국은 북한이 신포조선소에서 3000T급 잠수함 건조 작업 마친 것으로 평가한 것으로 전해졌다. 앞으로 진수 절차만 남았다는 것이다. 해당 잠수함은 전폭 7m, 전장 80m 안팎의 규모로서 SLBM 3발을 탑재 가능한 것으로 알려졌다. 기존 1800톤급인 로미오급 잠수함을 개조한 잠수함이라는 게 우리 당국의 분석이다. 이와 함께 북한은 신형 중대형 잠수함도 한 척 건조 중인 것으로 전해졌다. 4000에서 5000톤급 규모며 북한의 신형 SLBM인 북극성 -4 시옷, 시옷 및 북극성 -5를 실을 수 있을 것으로 추정된다. 2. 미래 한국 핵추진 잠수함 정리, 프랑스 바라쿠다급. 문재인 정부의 대선 공약이기도 했던 핵추진 잠수함 건조 추진이 다시 거론되고 있다. 몇 년 전 트럼프 대통령의 동의를 얻었다는 기사들이 나왔지만 군 관계자들과 밀리터리 매니아들은 반신반의했었다. 그러나 그동안 기초연구 용역이 비밀리에 진행되었고 결과가 상부로 올라갔다는 썰이다. KF-X ASE 레이더 시제 완성에 이어 사거리 800km 현무 내개발 완료, 경항모급 상륙함 건조도 뜨악할 노릇인데 원자력 추진 잠수함 개발까지 한다니.
가슴이 웅장해진다. 밀매로서 한국이 보유하거나 개발했으면 하는 워너비 무기 탑10을 열거해보자면 다음과 같다. 핵무기, 항공모함, 핵추진 잠수함, 스텔스기, 장거리 탄도미사일, 극초음속 미사일, 군사통신위성체계, 전자전기, 무인기, 협동유전체계 실시. 국방무기 분야 보유와 개발에 탑10을 추려내어 우선순위를 정하는 것이 쉽지 않지만 타보는 밀매라면 어느 정도 의견들이 모아질 것이다. 꿈같은 얘기 같았지만 AD를 중심으로 오랜 기간 동안 연구 개발되어 왔고 대한민국 제조업의 성장과 함께 육해공 모두 눈부신 성과물이 나왔다. 한국이 수입 보유하거나 개발한 무기들 외에 언감생심 워너비였던 무기가 원잠, 핵잠이다. 지금 추진 상황에서 핵무기를 제외하면 가장 중량급 무기도 원잠만 남았다. 한국이 성공을 목표로 추진해야 할 원자력 추진 잠수함, 핵 추진 잠수함에 대해 알아본다. 세계 원자력 추진 잠수함 현황 이하 원잠 역시 최강국은 보유량과 성능을 기준으로 미국이다. 그 다음으로 러시아, 영국, 프랑스, 중국 안보리 5개국이다. 당연히 원잠의 존재 목적에 맞게 전통적인 핵무기 보유, 핵강대국들 지들만 개발, 배치해왔다. 비공식적 핵보유국인 인도 정도만이 원잠을 원하나 늘 그렇듯이 개판이다. 미국은 원잠을 수출하지 않는다. 당연히 기술도 공식적으로 수출하지 않는다. 러시아는 원잠과 기술을 수출한다. 중국과 유명한 인도의 쓰레기 같은 예가 있다. 영국도 요즘은 원잠과 기술 수출을 하려 하나 너무 비싸다. 중국은 제외한다. 남은 건 프랑스 원잠과 기술을 수출한다. 최근에 최신식 5,000톤급 원잠을 건조하여 2019년 취역했다. 탐이 난다. 프랑스의 원잠 프로그램 프랑스 해군은 6척의 베러쿠더급 원잠을 건조할 예정이다. 베러쿠더급은 1983년부터 1988년까지 4대의 SSN 루비스 잠수함과 1992년과 1993년에 취역한 2대의 SSN 애머시스트급 잠수함을 대체하기 위해 도입되고 있다. 베러쿠더급 원잠의 임무는 대공과 헌터킬러 작전, 은밀한 장거리 순항미사일을 이용한 지상공격, 감시와 정보 수집, 위기관리 그리고 특수작전을 포함한다. 프랑스 국방부 조달청 DGE는 2006년 12월 DCN 및 에러버티에이의 원잠의 설계, 개발 및 생산 계약을 승인했고 첫 번째 잠수함은 2017년에 취항하고 나머지는 2027년까지 2년 간격으로 건조할 예정이다. 가장 중요한 원자로는 샤를드골에서 사용 중인 K-15를 사용하고 전기모터와 증기터빈을 함께 사용하는 하이브리드 추진체계다. 바라쿠다급 한 번 한 명이 쉬프랑으로 명명되었으니 이제 쉬프랑급이라 칭해야 할 듯하다. 바라쿠다급 한 번함 서퍼렌, 쉬프랑에 알려진 성능과 특징. 원자로 K-15 150MW 수상 약 4.700톤.
만재 약 5.300톤 최고 속도, 수중 25노트 최대 잠항심도, 400m 이상 승조 인원 60명. 어뢰관 533mm, 4개 어뢰 20발 또는 미사일 20발 탑재 무인 잠수정 탑재 가능 수직 발사관 없음. 한국과 프랑스의 협력 가능성 2003년 362 사업이라 불리며 추진하려던 한국의 원잠 사업 때부터 프랑스와의 협력설이 나왔고 2003년경부터 프랑스가 바라쿠다급 연구를 시작했으니 미루어 짐작 가능하다. 2018년에 프랑스에서 4척 판매를 희망한다는 뉴스도 있었다. 프랑스가 호주의 재래식 잠수함 12척을 약 45조 원에 수출했다. 물론 건조시설까지 짓고 호주에서 건조하는 계약이라 매우 비싸졌지만 미국이나 영국에 비하면 반값이라는 썰이다. 한국은 한미 원자력 협정에 따라 20% 이하 저농도 우라늄만 사용 가능한데 프랑스가 소형 원자로를 20% 이하 저농도 우라늄만 사용하여 수십 년간 항모와 잠수함에서 사용했다는 점도 솔깃한 부분이다. 한국 해군은 원잠을 1조 원 초반에 건조하길 바라고 어느 정도 절충할 수 있는 국과연과 대우 현중의 기술이 있으니 협상을 잘한다면 어느 정도 가격에 협력 계약을 할 수 있을 것이다. 한국 원잠의 미래 뉴스에 의하면 한국 해군은 8년 기간에 4척 독자 개발로 척당 1조 5천억에 건조하려 한다는 계획이라 한다. 209급을 독일에서 수입해 지금의 장보고함 3급에 이르기까지의 시간을 생각해보자. 원잠의 원자로와 추진체계의 기술은 차원이 다르다. 쉬프랑급의 20여 년의 연구와 설계, 건조 기간이 걸렸다는 것은 원잠 건조의 어려움을 보여주는 단면이지만 프랑스와 협력한다면 한국의 원잠 추진의 시행착오 기간이나 건조 기간을 줄일 수 있을 것이다. 한국의 입장에서 작년에 취역한 쉬프랑급 한번함은 수직 발사관이 없지만 장보고함 3급의 수직 발사관을 장착한 한국의 기술력이라면 큰 문제가 아니다. 또한 한국은 소형 스마트 원자로를 만든 지 15년이 넘는다. 출력이 강해 좀 더 소형화해야 한다는 썰이 있지만 불가능한 과제는 아니라고 한다. 프랑스와의 원잠 협력은 한국에겐 꼭 필요한 과정이라고 본다. 장보고함 건조 경험의 덩치를 키우고 소형 스마트 원자로를 재설계 개발하고 프랑스의 경험과 기술을 가미해 한국형 원잠을 연구 설계한다면 시행착오와 시간을 많이 절약하며 사업에 성공할 수 있을 것이다.